태양이 지지 않는 나라 스페인. 하지만 그 찬란한 영광 뒤에는 수많은 전쟁과 변화 그리고 문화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스페인의 역사를 깊이 탐험해 보겠습니다. 약 백이십만 년 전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인류의 흔적이 발견된 곳, 바로 스페인입니다. 아타푸에르카 동굴에서 발굴된 호모 안테세소르의 화석은 인류 역사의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이 화석은 현생 인류의 조상으로 추정되며 당시의 생활 방식과 신체적 특징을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호모 안테세소르는 집단으로 생활하며 사냥과 채집을 통해 생계를 유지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초기 도구의 사용 흔적도 발견되어 당시 인류가 이미 정교한 생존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약 삼만 이천 년 전 크로마뇽인이 피레네 산맥을 넘어 이베리아 반도로 이주했습니다. 이들은 뛰어난 예술적 감각을 지녔으며 그 증거가 바로 알타미라 동굴 벽화입니다. 이 벽화는 기원전 일만 오천 년 전으로 추정되며 들소, 말, 사슴과 같은 동물들이 생동감 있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붉은색과 검은색 안료를 사용하여 정교한 채색을 한 이 벽화는 당시 인류가 자연과 신앙 그리고 사냥의 중요성을 예술로 표현했음을 보여줍니다. 알타미라 동굴의 발견은 선사시대 인류의 문화와 예술 수준을 이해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오늘날까지도 많은 연구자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기원전 삼 세기 이베리아 반도는 카르타고와 로마 제국의 치열한 격전지였습니다. 이 차 포에니 전쟁에서 승리한 로마는 이곳을 히스파니아라 부르며 약 오백 년 동안 지배했습니다. 이 시기 스페인은 로마의 법률과 언어, 건축을 받아들이며 서서히 발전했습니다. 로마인들은 도로와 수도교를 건설하며 이베리아 반도를 로마화했습니다. 타라고나, 메리다, 카르타헤나 등의 도시는 로마의 영향을 받아 번성했습니다. 또한 로마의 시민권이 부여되면서 히스파니아 출신 인물들이 로마의 정치와 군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오 세기 로마의 쇠퇴와 함께 게르만족의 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반달족과 수에비족이 이베리아 반도를 침공하였고 결국 서고트족이 이 지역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서고트족은 이베리아 반도에 새로운 왕국을 세우고 기독교를 받아들이면서 로마의 유산을 계승해 나갔습니다. 서고트 왕국은 칠 세기경 후반에 이르러 통일된 법 체계를 구축하며 국가를 안정화시켰습니다. 푸에르토 데 토레도 법전은 당시 서고트 왕국의 통치 원칙을 기록한 중요한 문서였습니다. 또한 기독교가 공식 종교로 자리 잡으며 로마 가톨릭 교회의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안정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팔 세기 초 북아프리카에서 건너온 무어인들이 새로운 위협으로 다가오며 이베리아 반도의 정치 지형을 또 한 번 뒤바꾸게 됩니다. 칠백십일 년 우마이야 왕조의 무어인들이 지브롤터 해협을 건너 이베리아 반도를 정복했습니다. 그 결과 이곳은 이슬람 문화의 중심지로 변모했습니다. 코르도바는 당시 유럽에서 가장 찬란한 도시 중 하나로 번성했으며 학문과 예술이 꽃피웠습니다.
코르도바는 수세기 동안 유럽에서 가장 발전된 도시 중 하나로 손꼽혔습니다. 웅장한 메스키타 사원은 이슬람 건축의 정수를 보여주며 화려한 모자이크와 정교한 기둥들은 지금도 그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이 시기 무어인들은 농업, 의학, 수학, 천문학을 발전시켰으며 그들의 지식은 유럽 전역으로 퍼져 르네상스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번성한 무역과 경제 시스템을 바탕으로 코르도바와 톨레도, 세비야 등은 학자들과 상인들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내부 분열이 시작되었고 십일 세기 무렵 작은 타이파 왕국들로 분열되며 기독교 왕국들이 다시 세력을 키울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북쪽의 기독교 왕국들은 이를 가만히 두지 않았습니다. 오랜 세월에 걸친 레콘키스타, 즉 국토 회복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초기에는 작은 성채에서 시작된 전투가 점차 확대되었고 카스티야 왕국과 아라곤 왕국이 주도하는 대규모 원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천팔십오 년 기독교 세력은 무슬림이 지배하던 톨레도를 점령하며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이후 십삼 세기에 들어서면서 무어인들의 거점이었던 코르도바, 세비야 등이 차례로 함락되었고 기독교 왕국들의 세력은 남쪽으로 계속 확대되었습니다. 레콘키스타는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종교적, 정치적, 경제적인 대결이었습니다. 기독교 군대는 십자군 전쟁의 영향을 받았고 교황청의 지지를 받으며 무어인들에 대한 공세를 지속했습니다. 반면 무어인들은 북아프리카에서 원군을 요청하며 격렬하게 저항했지만 내부 분열과 왕국 간의 갈등으로 인해 점차 밀려나게 됩니다. 마침내 천사백구십이 년 마지막 무슬림 왕국이었던 그라나다가 함락되면서 스페인은 다시 기독교 국가로 통일되었습니다. 페르난도 이 세와 이사벨 일 세의 연합은 스페인의 강력한 중앙집권적 국가 건설의 기초를 마련하였으며 이는 곧 세계를 지배하는 스페인 제국으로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개종을 거부한 유대인과 무슬림들은 추방되었고 스페인은 종교적으로 통일된 국가로 변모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다문화적인 요소가 사라지고 스페인은 로마 가톨릭을 중심으로 한 사회로 정착하게 됩니다. 천사백구십이 년 이사벨 여왕과 페르난도 왕은 콜럼버스를 후원하여 신대륙 탐험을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스페인은 세계 곳곳에 식민지를 건설하며 태양이 지지 않는 제국이라는 명성을 얻었습니다. 아메리카 대륙의 금과 은이 스페인으로 유입되었고 경제적 번영과 함께 예술과 문학도 황금기를 맞이했습니다. 십육 세기와 십칠 세기 초 스페인은 유럽과 아메리카, 아시아에 걸쳐 막대한 영토를 지배하며 세계 최강국으로 군림했습니다. 마젤란과 엘카노의 세계 일주, 필리핀과 남미 식민지 정복 등은 스페인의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켰습니다. 마드리드와 세비야는 세계 무역의 중심지가 되었으며 유럽 각국은 스페인의 금과 은을 부러워했습니다. 그러나 제국의 전성기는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천오백육십팔 년부터 시작된 네덜란드 독립전쟁과 천오백팔십팔 년 영국과의 해전에서 무적함대가 패배하며 점차 쇠퇴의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십칠 세기에 접어들며 경제적 어려움과 빈번한 전쟁으로 인해 제국의 힘은 점차 약화되었습니다.
십팔 세기 스페인은 왕위 계승 전쟁과 프랑스 혁명으로 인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왕위 계승 전쟁 이후 스페인은 부르봉 왕가로 통합되었으며 중앙집권화 개혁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국내 불만이 커졌고 유럽 내 패권 경쟁에서 점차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십구 세기에 들어서면서 라틴 아메리카의 식민지들이 하나둘 독립하며 스페인 제국의 위상은 크게 약화되었습니다. 시몬 볼리바르와 호세 데 산 마르틴과 같은 혁명 지도자들이 각국에서 독립운동을 이끌었고 스페인은 이들을 효과적으로 제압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천팔백이십 년대에는 남미 대부분의 식민지를 잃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스페인은 나폴레옹의 프랑스 군대에 의해 침략을 받았습니다. 천팔백팔 년 나폴레옹은 페르디난드 칠 세를 폐위시키고 형인 조제프 보나파르트를 스페인 왕으로 세웠습니다. 이에 반발한 스페인 국민들은 게릴라전을 펼치며 저항하였고 영국의 웰링턴 공작과 협력하여 천팔백십사 년 프랑스를 몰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스페인 독립전쟁은 국민적 자존심을 높였지만 국가 경제와 사회를 황폐화시켰습니다. 독립전쟁 이후 스페인은 불안정한 정치체제를 겪었습니다. 군주제와 공화제가 반복적으로 바뀌었고 내전과 정치적 혼란이 지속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산업혁명이 지연되었으며 스페인은 유럽의 주요 강국에서 점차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스페인은 좌파와 우파의 대립 속에 내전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프란시스코 프랑코가 정권을 잡고 삼십육 년간 독재를 이어갔습니다. 프랑코 정권 아래에서 언론과 표현의 자유가 제한되었으며 반대 세력에 대한 강압적인 탄압이 이루어졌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자급자족 경제를 목표로 했으나 오랜 기간 침체가 지속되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오 년 프랑코가 사망하며 스페인은 민주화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후안 카를로스 일 세가 왕위에 오르며 입헌군주제가 확립되었고 정치적 개혁과 민주주의 회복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스페인은 천구백팔십육 년 유럽연합에 가입하며 유럽 경제권과 연계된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관광산업과 무역이 활성화되었으며 경제 성장률이 꾸준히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국제무대에서 스페인의 위상을 다시 한번 높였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면서 스페인은 금융위기를 겪기도 했으나 지속적인 개혁과 산업 다변화를 통해 경제를 회복하였으며 유럽 내에서 중요한 국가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오늘날 스페인은 과거의 유산을 간직한 채 현대적인 국가로 발전했습니다. 예술과 축제, 스포츠, 그리고 다채로운 문화가 공존하는 곳 스페인. 유럽과 세계에서 중요한 경제적, 문화적 영향력을 행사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기술과 혁신, 지속 가능한 발전을 바탕으로 스페인은 더욱 강력한 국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역사는 계속될 것이며 세계 무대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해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스페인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